볼을 이용해서 조금 등 뒤쪽을 풀어볼 건데 승모근이 불편하시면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양쪽 날개뼈 사이 이렇게 이 부위 위에서부터 아래까지를 풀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. 그래서 그 위치에 볼을 넣고 누워볼 거예요. 무릎을 구부려 주시고 처음엔 조금 아플 수 있어요. 위아래 왔다 갔다 몸을 움직여 주시면서 그 위치를 찾아보셔도 괜찮고 아니면 그 부위에 그냥 공 놓고 몸에 힘을 툭 풀면서 여기에서 호흡하시는 거예요. 처음에는 조금 아플 수 있어요. 숨이 편안한지 가장 먼저 살펴봐 주시고 내쉬는 숨마다 계속해서 어깨의 긴장, 손끝의 긴장을 툭 놓아줍니다. 숨 편안하게 마시고 내쉬고 여기에 계셔도 괜찮고 살짝 위아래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면서 공을 굴려주시는 거예요.